자, 오늘 말씀은 여호수아 육 장 팔 절로 이십칠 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읽습니다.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 앞에서 나아가며 나팔을 불고 여호와의 언약궤는 그 뒤를 따르며 그 무장한 자들은 나팔 부는 제사장들 앞에서 행진하며 후군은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더라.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외치지 말며 너희 음성을 들리게 하지 말며 너희 입에서 아무 말도 내지 말라. 그리하다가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여 외치라 하는 날에 외칠지니라.
하고 여호와의 궤가 그 성을 한 번 돌게 하고 그들이 진영으로 들어와서 진영에서 자니라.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이 일어나니 제사장들이 여호와의 궤를 메고 제사장 일곱은 양각 나팔 일곱을 잡고 여호와의 궤 앞에서 계속 행진하며 나팔을 불고 무장한 자들은 그 앞에 행진하며 후군은 여호와의 궤 뒤를 따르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며 행진하니라. 그 둘째 날에도 그 성을 한 번 돌고 진영으로 돌아오니라. 엿새 동안을 이같이 행하니라. 일곱째 날 새벽에 그들이 일찍이 일어나서 전과 같은 방식으로 그 성을 일곱 번 도니 그 성을 일곱 번 돌기는 그날뿐이었더라. 일곱 번째에 제사장들이 나팔을 불 때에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되
외치라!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 성을 주셨느니라. 이 성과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은 여호와께 온전히 바치되 기생 라합과 그 집에 동거하는 자는 모두 살려주라. 이는 우리가 보낸 사자들을 그가 숨겨주었음이니라. 너희는 온전히 바치고 그 바친 것 중에서 어떤 것이든지 취하여 너희가 이스라엘 진영으로 바치는 것이 되게 하여 고통을 당하게 되지 아니하도록 오직 너희는 그 바친 물건에 손대지 말라. 은금과 동철기구들은 다 여호와께 구별될 것이니 그것을 여호와의 곳간에 드릴지니라.
이에 백성은 외치고 제사장들은 나팔을 불매 백성이 나팔 소리를 들을 때에 크게 소리질러 외치니 성벽이 무너져 내린지라. 백성이 각기 앞으로 나아가 그 성에 들어가서 그 성을 점령하고 그 성 안에 있는 모든 것을 온전히 바치되 남녀노소와 소와 양과 나귀를 칼날로 멸하니라.
여호수아가 그 땅을 정탐한 두 사람에게 이르되
그 기생의 집에 들어가서 너희가 그 여인에게 맹세한 대로 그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라.
하매 정탐한 젊은이들이 들어가서 라합과 그의 부모와 그의 형제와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이끌어내고 또 그의 친족도 다 이끌어내어 그들을 이스라엘의 진영 밖에 두고 무리가 그 성과 그 가운데에 있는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금과 동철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더라. 여호수아가 기생 라합과 그의 아버지의 가족과 그에게 속한 모든 것을 살렸으므로 그가 오늘까지 이스라엘 중에 거주하였으니 이는 여호수아가 여리고를 정탐하려고 보낸 사자들을 숨겼음이었더라. 여호수아가 그때에 맹세하게 하여 이르되
누구든지 일어나서 이 여리고 성을 건축하는 자는 여호와 앞에서 저주를 받을 것이라. 그 기초를 쌓을 때에 그의 맏아들을 잃을 것이요 그 문을 세울 때에 그의 막내 아들을 잃으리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와 함께 하시니 여호수아의 소문이 그 온 땅에 퍼지니라.
순종으로 시작해서 순종으로 끝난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말씀 증거합니다. 기독교 신앙과 가장 어울리는 한 가지 단어가 있습니다. 그것이 순종이죠. 순종이 성도의 품격이고 성도가 누리는 모든 승리는 순종함에 달려 있어요. 그런 의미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출애굽 후 광야 사십 년 동안 순종의 훈련을 했습니다. 심지어 가나안에 진입한 후 마지막까지 하나님은 순종을 강조하셨고 훈련시키셨어요. 그래서 여리고성 코앞에서 할례를 행하게 하셨고 유월절을 지키게 하셨습니다. 그렇게 준비가 완료되자 하나님은 철저한 하나님 방법으로 여리고성을 공격하게 하셨어요. 자, 오늘 본문이 그 결과에 해당하는 말씀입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배워야 되는 순종의 모습을 두 가지로 생각을 해봅니다. 첫 번째, 즉각적인 순종, 바른 순종이 필요합니다. 어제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여리고성을 정복할 전략을 말씀해 주셨죠. 요지가 그렇습니다. 모든 군사로 하여금 여리고성 주위를 돌라는 거예요. 나팔을 불고 언약궤를 짊어지고 아무 말도 하지 말고 모든 군사는 육 일간은 하루 한 바퀴씩, 그리고 마지막 칠 일째에는 일곱 바퀴를 돌라. 이것이 하나님이 주신 전략이었습니다. 그리고 오늘 팔 절 처음 보세요. 여호수아가 백성에게 이르기를 마침에. 여러분, 이 마침에라는 단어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는 하나님의 뜻을 전해 듣자마자 바로 행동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침에 이후 단어가 무엇입니까? 동사가 쭉 열거되어 나아가며 따르며 행진하더라.
곧 즉시 순종한 것입니다. 순종이 하나님 명령에 대한 유일한 응답이었습니다. 자, 이때 우리의 경우를 비출 때 하나님께 언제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습니까? 그것은 나의 것, 나의 능력과 생각을 다 비워내고 전적으로 하나님을 의지할 때 즉각적으로 순종할 수 있지요. 그래서 순종이 귀하지만 또 쉽지 않은 것입니다. 하지만 진정한 순종은 능력이 있어요. 여러분, 아브라함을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독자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하셨죠. 사실 늦둥이를 본 아버지라면 그 상황에서 좀 머뭇거려야 맞습니다. 이삭이 보통 귀한 자식입니까? 또한 하나님이 인신제사를 요구하신 것에 대해서 조금 의심할 만도 했지요. 인신제사가 하나님 웬 말입니까? 반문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아브라함은 어떤 의심이나 반문 없이 바로 순종했고 그것도 모자라서 제사용 땔감까지 준비해서 갔습니다. 즉시 순종한 거예요. 그래서 믿음장이라 불리는 히브리서 십일 장을 보면 아브라함의 이런 모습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순종을 귀하게 여기셔서 기념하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기억하세요. 사실 우리는 하나님께 응답을 구하는 기도를 많이 합니다. 하나님 속히 응답해 주옵소서, 속히 이루어 주옵소서. 하지만 이런 기도의 모습과는 달리 우리가 실제 하나님께 순종하는 모습은 너무 느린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빨라야 할 것이 순종이에요. 순종이 성도의 품격이고 순종의 즉각성이 좋은 성도가 갖춰야 되는 덕목이며 하나님 역사하심을 더 선명하게 보게 되는 방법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여호수아처럼 즉각적인 순종이 있는, 그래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수 있는 성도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두 번째예요. 순종의 모습 두 번째, 묵묵히 밀고 나아가야 한다는 거예요. 자, 이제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 말씀대로 여리고성을 돌게 됩니다. 굉장히 정돈된 모습이었죠. 행진하는 순서가 있었고 오와 열을 맞추어서 침묵하면서 행진했습니다. 근데 사실 이게 쉬운 일이 아니었어요. 특히 여리고성을 돌 때 그들의 믿음과 대열, 그 오와 열을 무너뜨릴 만한 염려들이 있었습니다. 먼저는 적군에 대한 염려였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은 비어있는 성을 돌고 있는 게 아니었습니다. 여리고 성에는 강력한 적군이 들어앉아 있었고 그들은 매의 눈처럼 모든 동태를 파악하고 있었습니다. 사실 이런 상황 속에서 길게 성 주위를 행진한다는 것은 굉장히 위험한 일이었어요. 특히 기습의 위험이 있었죠. 과거 전쟁에서 굉장히 중요한 전략 중에 하나가 적의 허리를 끊는 것입니다. 이 일을 주로 기마병이 했지요. 군대의 중간을 끊어놓으면 지휘 통제가 되지 않아서 큰 혼란을 겪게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때 구심점이 되는 법궤가 집중 타격의 대상이 될 수 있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이 그런 기습의 위험 앞에 있었던 거예요. 자, 또 한 가지 염려는 지루함이었죠. 여러분, 사람은 같은 일을 계속 반복하다 보면 지루함을 느낍니다. 그리고 느슨해져요. 여리고성을 도는 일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같은 일을 매일 반복해야 했고 정해진 대로 오와 열을 맞춰서 침묵하며 걸어가야 했어요. 겉으로 볼 때는 지루함의 연속이었죠. 거기에다 여리고성 정복에 대한 어떤 징후나 승리의 징조가 보인 것도 아니었습니다. 첫째 날 돌았더니 땅이 흔들리고, 다음 날 돌았더니 성벽에 벽돌이 몇 장 빠진다. 그 다음 날에 가보니까 성에 금이 가 있다. 이런 징후들, 어떤 징조가 보였다면 지루하지 않고 더 힘이 났을 것입니다. 하지만 지금은 그런 게 전혀 없었어요. 일곱째 날까지, 마지막 열세 바퀴를 다 돌 때까지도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자, 그런데 마지막 순간 모두가 하늘을 바라보며 함성을 내지르자 어떻게 됩니까? 아무 징후도 없던 그 견고한 성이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폭발하듯 무너졌습니다. 무슨 뜻이에요? 열세 바퀴가 주는 그 무게를 짊어지고 꿋꿋하게 믿음을 지키며 묵묵히 나아갈 때 하나님이 권능으로 역사하신 거예요. 은혜를 부으신 것입니다. 곧 여러분, 하나님이 예비하신 이 놀라운 일, 이 놀라운 다이너마이트의 뇌관이 무엇이었어요? 순종이었다고요. 묵묵히 순종할 때 하나님은 그 성을 아무도 생각하지 못하는 방법으로 파괴하시고 크게 승리하게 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기억할 게 무엇입니까? 묵묵히 순종하며 믿음의 길을 가라는 거예요. 우리도 살다 보면 거대한 여리고성과 같은 현실에 직면하게 되기도 하지요. 그때 믿음의 실력은 묵묵히 순종하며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입니다. 이에 성도는 믿음 가지고 늘 순종해야 돼요. 기도하면서 순종해야 되고, 힘들고 어려워도 울면서 찬송하면서 순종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럴 때 결국 하나님의 다이너마이트에 불이 붙고 악한 여리고성은 다 무너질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묵묵히 순종하며 가장 놀라우신 하나님을 체험할 수 있는 복된 성도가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마무리합니다. 오늘 이십 절 이하의 말씀은 여리고성의 대승 후에 그 백성들의 순종하는 모습을 묘사하고 있죠. 그 백성은 기다렸던 승리를 경험합니다. 하지만 그 속에서 취할 수 있었던 전리품에 대해서는 철저히 하나님 말씀을 따라서 처리하지요. 말씀 따라 모든 것을 불로 사르고 은, 금과 동철 기구는 여호와의 집 곳간에 두었습니다. 그리고 약속한 대로 라합과 그 가족들을 구조하지요. 비록 그들이 이방인의 신분이고 과거에 대해서 떳떳하지 못하다 할지라도 함부로 대하지 않았고 구원받은 백성으로 대우하며 존중했어요.
이것 역시 누구도 차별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의 보편적인 사랑하심의 그 백성도 순종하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은 순종으로 시작해서 순종으로 끝난 이야기입니다. 승리의 비결은 순종, 믿음에 있었죠. 그래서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 절을 보면 믿음으로 칠 일 동안 여리고를 도니 무너졌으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싸움이 오직 믿음과 순종의 싸움, 믿음과 순종의 승리라고 성경이 증명하고 있는 거예요. 이에 우리도 믿음의 길을 가면서 우리에게서 순종의 모습이 어떠한지를 늘 생각해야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세상의 상식과 지혜가 전부가 아니라 하나님 말씀을 굳게 믿고 묵묵히 순종하며 충성하고 나아가는 복된 성도가 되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바라볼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함께 기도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하나님 말씀 앞에 우리는 세상의 상식과 내 생각, 내 계획만을 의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 불순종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오늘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처럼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게 하시고 거대한 여리고성이 우리 앞에 있어도 묵묵히 믿음으로 순종하며 감당하여 끝내 이기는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역사를 맛보아하는 거룩한 성도가 다 되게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